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일용할양식 말씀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, 요절, 구 절. 제목 자원하여 드렸으므로. 다윗 왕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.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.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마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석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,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수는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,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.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만 다리근 만 달란트와 놋만 팔천 달란트와 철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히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드렸더라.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. 다윗 왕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택하시고 성전 건축 공사를 맡기셨지만 아직 그 아들이 어리고 미숙한 것을 압니다. 그래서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성전 건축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. 성전 건축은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. 다윗은 이를 위하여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각종 보석 등 건축 재료를 힘을 다하여 준비했습니다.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너무나 사모하여 개인 재산, 금 삼천 달란트, 은 칠천 달란트를 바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자신만 헌신하지 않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에게도 권면했습니다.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? 그러자 이스라엘 지도자들도 다윗 왕을 따라 다 즐거이 헌신했습니다. 이렇게 모인 금이 오천 달란트, 금화 만 개, 은 달란트, 놋 팔천 달란트, 그리고 철 십만 달란트나 되었습니다. 백성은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자원하여 드릴 때 기쁨이 가득했고 이렇게 온 마음으로 자원하는 백성을 보며 다윗은 심히 기뻐했습니다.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할 때 참된 기쁨을 누립니다. 적용. 기쁨은 어디에서 옵니까? 한마디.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을 가질 때.